안녕하세요. 한 주 수고 많으십니다. 주말 편하게 잘 보내시고 월요일날 뵐게요. 제가 지금 몸살 감기 걸려갖고 몸 조금 안 좋아요. 감기 조심하시고 아무튼 건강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먼저 자연산 민어, 그리고 농어, 그리고 참돔입니다. 시작자께서 보내드린 거 받으시면 회로 썰어 드시고요. 나으면은 랩에 싸갖고 냉장고 넣어놨다가 잡수시면 됩니다. 먹갈치입니다. 특대 사이즈예요. 보시면 오미 5.0kg, 그 다음에 오미 4.9kg, 4.8, 4.7, 4.5, 4.4, 4.2, 4.1, 3.8kg입니다. 자, 살아있는 붕장어입니다. 지금 방금 주워왔고요. 이거 손질해 갖고 보내드릴게요. 뼈따고는 안 보내고 버립니다. 내장하고 살만 보내드려요. 그 3kg 이 손질하면은 순수 그 살 무게만 2kg, 2.1kg 왔다 갔다 해요. 가자미입니다. 5kg에 45마리 왔다 갔다 해요. 크기 차이 있고요. 26cm, 25cm 왔다 갔다 합니다. 좀 더 큰 것도 있고 좀 작은 것도 있고 섞여 있어요. 이렇게 딱 보시면 이렇게요. 크기 차이 있어요. 대가리 잘라불고 비닐 긁어갖고 소금 뿌려갖고 약간 불로 구워서 드시고 또 말려서 드시면 돼요. 아귀입니다. 뭐 산미 6.에서 6.9, 산미 7.6에서 7.4kg, 산미 7.5에서 7.9kg입니다. 자, 고등어입니다. 어제 냉동실에 넣었어요. 30미에 7.0kg입니다. 크기 차이 있고요. 이것은 3cm 왔다 갔다 합니다. 보시면. 자, 요것은 방어하고 부시리가 섞여 있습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보면은 주둥아리를 딱 보면은 다 방어네요. 방어 새끼예요. 부시리는 별로 안 보입니다. 딱 이렇게 딱 봤을 때. 10마리에 7.7kg 내외입니다. 어제 냉동실에 넣었어요. 등택어입니다.
어제 냉동실에 넣었어요. 회나 찜, 조림으로 드시고요. 말려갖고 조림으로 드시면 더 맛있어요. 수분 어느 정도 빼갖고. 죽상어입니다. 어제 냉동실에 넣었어요. 2미 6.2, 5.8kg 크기 차이 있고요. 그 다음에 3미 4.8, 6.4, 5.0kg, 그 다음에 4미 7.3kg입니다. 신안 앞바다에 잡은 국내산 홍어입니다. 암치고요. 7kg대, 그 다음에 6.7kg대, 그 다음에 6.6kg대입니다. 싱싱하니까 회로 드시고요. 각손질 요청하시면 10,000원 추가되고 회 손질 요청하면 20,000원 추가됩니다. 반건조 병어입니다. 요것은 25cm 왔다 갔다 해요. 크기 차이 있고요. 조금 더 작고 약간 큰 차이는 안 납니다. 소금간 했고요. 그리고 요것은 22cm 왔다 갔다 합니다. 이것도 물론 크기 차이 있고요. 이건 중짜리예요. 완전히 해동하지 마시고 살짝만 해동해 갖고 약한 불로 구워서 드시면 됩니다. 소금간 된 겁니다. 자랭이 병어입니다. 작은 병어를 자랭이 병어라고 그래요. 소금간 해가지고 말렸으니까 조림이나 구이로 드시면 맛있어요. 제가 점심 먹을 때 이걸 좀 자주 먹는데 아무튼 맛있습니다. 먹갈치 지금 보시면 이렇게 대구박 자르고 내장 빼고 꼬리 잘라고 손질해서 말렸어요. 소금간 안 했으니까 굴 때 소금 뿌려갖고 구시면 되고요. 너무 해동하지 말고 살짝만 해동시켜 갖고 약한 불에도 구우면 됩니다. 부세입니다. 부세 조기예요. 20cm 왔다 갔다 하고요. 소금간 해갖고 말렸으니까 약한 불로 구워서 드시면 됩니다. 그리고 요것은 큰 씨알이에요. 23cm에서 25cm는 이건 또 따로 판매합니다. 한 상자에 75m짜리 특대 참조기입니다. 뭐 기본적으로 25cm 이상에서 31cm까지 해요. 소금간 해가지고 말렸습니다. 약한 불에도 바로 구워서 드시면 돼요. 요것은 마리당 15cm 내외입니다. 큰 씨알 아니에요. 씨알 자라요. 이것은 100에서 105마리로 판매하고 있어요. 갈치젓갈 쌈장입니다. 뭐 받아갖고 바로 뭐 드셔도 되는데 여기다가 뭐 그 들깨 같은 거 참깨 좀 넣어갖고 좀 이렇게 약간 좀 가미해 가지고 삼겹살 구워 드시거나 반찬으로 드시면 돼요.